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없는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아처럼 버림받은 인생과 같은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그 은혜를 잊고 살았습니다. 내가 주인처럼 세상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 되는 줄로 착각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탕자처럼 제멋대로 살다 실패하여 쓰러지고 넘어져 낙심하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시선을 돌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믿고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속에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시작부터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사 감사와 기쁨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로 여는 하루, 충주 남부교회 김광일 목사입니다. 서울의 주사랑 공동체 교회 이종락 목사님께서는 베이비박스라고 하는 어린 생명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역을 통해서 많은 어린 생명들을 구원해내고 살려내고 계십니다. 그 목사님의 사역을 저도 영상을 통해서 보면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버려진 어린 생명들, 베이비 박스가 아니었다면, 목사님의 사역이 아니었다면 그냥 길거리나 쓰레기통에 통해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 어린 생명들을 그 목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살려내고 또 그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린 생명은 누군가가 보호해주고 지켜주지 않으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부모님이나 보호자가 옆에서 돌봐줘야 되고 길러주어야 되고 사랑으로 함께 할 때에 정상적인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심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길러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야 하나님의 자녀로 정상적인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이 땅에 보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준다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성도들이 삶 가운데 이 세상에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어려움을 대처하는, 또 어려움을 대하는 방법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성도들은 어려움을 위해서 스스로 노력하고 내 방법대로 내 수단과 방법을 써서 최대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다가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을 때, 또 내 방법이 실패한 이후에 그제서야 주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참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이 닥칠 때, 문제가 생겼을 때, 고통과 괴로움이 왔을 때, 그때야말로 우리는 주님 앞으로 나오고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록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어려움을, 우리의 괴로움을 토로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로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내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환난 중에 있을 때, 바로 그때에도 주님은 항상 나와 함께 계시고 그 자리에 주님은 같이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은 채 내가 어려운 시간에, 내가 힘든 시간에 주님은 계시지 않고 나 홀로 남았다는 생각을 하며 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님은 이미 그곳에 계셨고 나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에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와 많은 무리가 그 문제가 있는 나인 성으로 함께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이 함께 제자들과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잊고 살 때가 많았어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성령의 역사가 그곳에 임하실 때도 바로 함께 모였습니다. 성도들이 함께 그곳에 모일 때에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미 주님이 그곳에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이미 그곳에 함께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성도들이 함께 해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함께함과 더불어 우리 믿는 성도들은 서로서로 함께하는 삶을 사는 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일입니다. 십이 절 후반부의 말씀 보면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결국 과부의 아들과 그 과부의 아들의 관을 들고 많은 사람들이 성 밖으로 장례를 위해서 나갔다는 사실이죠. 슬픔을 함께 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인디언 말로 친구라고 하는 말은 슬픔을 함께 지고 가는 자라고 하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이 미국 인디언 선교를 할 때 제가 그 선교 현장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인디언들의 이 이야기 속에 또 인디언들의 대화 속에서 그들은 항상 함께 한다고 하는 의식이 투철한 것을 제가 본 경험이 있습니다. 바로 슬픔을 함께 지고 갈 수 있어야 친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역시 신앙의 동역자로서 또 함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누군가에게 슬픔을 위로해주고 또 누군가의 슬픔을 함께 져주고 격려하며 위로하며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인성 과부의 죽은 아들을 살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셨고 주님께서 그곳에 그들과 동행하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함께 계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향해서 주님은 불쌍히 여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실 때 그곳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고 주님의 손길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칠 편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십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을 바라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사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지금 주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오늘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이 염려되십니까? 걱정되십니까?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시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오늘도 새 힘과 용기를 얻고 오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오 절 말씀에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죽음의 자리에 있던 그 아들이 일어나서 다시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원하셨던 하나님의 사명을 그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은 그 사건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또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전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의 문제와 고통과 어려움 때문에 주저앉아 계신다면 오늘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그 주님의 기적의 능력이 바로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음을 믿으시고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지켜보시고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 주님이 계심을 믿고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나 앉아 또 일어나 걸어갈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찾아와 주시고 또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심을 믿고 다시 한번 오늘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사명 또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한 뜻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조용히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지켜봐 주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세상에 아무도 나의 어려움과 나의 고통과 나의 괴로움을 함께 해줄 수 없다고 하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할 때가 많았습니다. 오늘 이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소망이 있게 하시고 희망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용기를 얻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구-, 구원의 능력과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심을 믿고 다시 한번 소망과 희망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